안녕하세요, 우리 언니들 히니입니다. 네, 저 지금 여기 인중에 뾰루지가 너무 크게 나가지고 약간 되게 못생겼거든요, 오늘. 하필이면 이렇게 꼭 영상만 찍으려고 하면 갑자기 생긴다니까요. 아무튼 오늘 제가 해볼 메이크업은 니즈를 좀 갱신할 수 있는 지젤린 느낌의 메이크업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. 일단 오늘은 피부 파운데이션으로 해볼게요. 이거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. 2aN 파운데이션. 피부를 되게 보송하면서도 예쁘게 그렇게 표현이 돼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이 파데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나면 사람들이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약간 이렇게 목에까지 좀 발라줄게요. 퍼프는 이 귀여운 뚱이 퍼프. 근데 오늘은 제가 카메라가 아니고 핸드폰으로 좀 편안하게 찍고 있거든요. 약간 그런 게 확실히 있어요. 카메라로 찍는 색감하고 핸드폰으로 찍는 색감이나 느낌이 확 다르단 말이에요. 이거는 아이폰 7을 사용을 해서 찍고 있어요. 간혹 또 궁금해하시는 허니들이 있길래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. 목에도 추추추 이렇게 하고 이 인중 뾰루지 때문에 한 번 더 컨실러로 이렇게 그냥 약간 부분 부분 올려가지고 커버를 좀 해주고, 제가 요즘에 보여드렸던 메이크업은 좀 conceptual한 것도 많고 귀여운 느낌이었다면 오늘 메이크업은 좀 약간 성숙한 느낌이나 여자력 만렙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나거든요. 저도 요즘 추구미가 또 예쁜 언니 느낌? 그런 스타일이 또 제가 좋더라고요, 요즘에. 그래서 언니들도 약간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예쁘게 따라하기 좋은 그런 메이크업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눈썹 해줄게요. 약간 좀 청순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좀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눈썹도 약간 밝은 브라운 톤으로 제 원래 눈썹 색을 부드럽게 바꿔주는 거예요. 쓱쓱 빗어주고 너무 얇지는 않게, 또 길이도 뭔가 너무 짧지는 않게 이 정도로 그려줄게요. 자, 이렇게 눈썹 해줬는데 여기에서 이 브로우 케이크 제품으로 전체적인 라인을 살짝만 더 진하게 해줄게요. 이 라인의 선을 살짝 더 또렷하게. 그리고 나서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 요즘에 이 콧대도 살려주고 코끝도 완전 막 뾰족하게 잡아주고 이런 거 좀 좋아해서 이 쉐딩으로 완전 코를 재창조해보겠습니다. 요 밑에 거랑 요거 싹싹 섞어서 여기 눈 앞머리랑 연결을 해서 여기를 살짝 C자로 만들듯이 음영을 이렇게 이렇게요. 근데 포인트는 여기 딱 눈 앞쪽, 이쪽 콧대를 조금 더 강하게 잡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 C자로 해주는 게 좀 자연스러우면서도 코가 더 오똑해 보이는 느낌이 잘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제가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는데 평소에 이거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요. 안 하면 진짜 되게 밋밋해 보이고 하면은 확실히 더 입체감이 확 사는 느낌? 코끝은 코를 이렇게 U자를 좀 그린다는 느낌. 이렇게 이렇게. 여기 밑에 부분을요. 완전히 음영을 확실하게 줘야 돼요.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 제일 진한 컬러 있거든요. 이걸로 한 번 더 뭔가 이 콧구멍이랑 살짝 이렇게 이어지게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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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자로 끊어준다는 느낌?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이게 음영만 준다고 끝나면 안 되고 약간 더 이 밝은 것도 또 표현을 해줘야 되거든요. 요거 다 붙여서 여기 일단 눈썹 사이에 이 부분을 살짝 밝혀주면서 콧대 여기 눈 사이에 이 부분을 확 밝혀줍니다. 제가 아까 여기를 좀 더 신경 써서 눌러줬잖아요. 그래서 여기도 좀 신경 써서 나와 보일 수 있도록 두꺼워지지 않게 이렇게 좀 얄쌍하게 표현을 해주면 훨씬 더 오똑하게 이런 느낌으로 낼 수 있어요. 코끝도 코끝이 이렇게 좀 오똑해 이런 느낌으로. 자, 이제 대망의 아이 메이크업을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 일단 시작하기 전에 이 애교살 메이커를 한번 사용을 해서 애교살을 이렇게 살짝 밝혀서 시작해볼게요. 이게 애교살을 밝혀주고 안 밝혀주고가 또 차이가 좀 더 있더라고요, 확실히. 이렇게 밝혀주면 뭔가 살이 진짜로 조금 더 차오른 느낌이 나서 이 상태에서 뭘 더 깔아줬을 때 애교살이 확실히 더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 있어서 여기 이렇게 채워줬어요. 이쪽이랑 딱 보면 다르죠? 자, 이렇게 해준 다음에 오늘 쓸 팔레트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요 클리오 제품이고요. 약간 이렇게 로지한 느낌의 컬러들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일단은 여기 제일 아래에 있는 이 컬러 발라서 그 다음에 애교살에는 이 옆에 컬러 발라줄 건데 이거는 살짝 펄감이 좀 더 들어간 그런 컬러거든요. 이렇게 조금 컬러감을 주는데 저희가 좀 아까 밝혀놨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너무 시커멓게 어둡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뽀용하게 입체감 있으면서도 예쁘게 올라가요. 그 다음에 손으로 이쪽에 있는 요 좀 반짝반짝한 섀도우 있죠? 요 눈 중앙에서부터 살짝 눈 앞머리 쪽까지.
더 반짝반짝한 느낌. 약간 지금 이렇게 조금 로즈 느낌 살짝 들어가고 은은하게 반짝반짝해서 굉장히 청순한 이런 느낌입니다. 이제부터가 조금 중요한 포인트인데 음영을 좀 넣어줄 거거든요. 제일 진한 컬러 붙여서 제가 원래는 여기 눈 앞머리를 요즘에 잘 안 채우는데 오늘은 살짝 여기를 더 채워줘도 괜찮을 것 같아서 여기 앞에 눈을 조금 더 이렇게 음영을 주면 확실히 눈이 더 커 보이는 이 위로 이런 느낌이 나가지고 그 다음에는 좀 너무 두껍지 않게 눈에 최대한 가깝게 눈 그대로 따라서 음영 줄게요. 약간 눈꼬리를 이렇게 조금 내려주는 이런 느낌. 여기가 전체적으로 약간 두껍게 메꿔지는 듯한 이런 느낌. 이 포인트. 이렇게. 그리고 이 남은 양으로 애교살 그림자도 잡아줄게요. 약간 눈 뒤에가 너무 막혀 보이지 않게 이렇게 열어서 좀 애교살 좀 통통하게 이렇게 잡아주고 그리고 여기서 진짜 큰 포인트가 지젤님이 이 밑트임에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쓰는 듯한 포인트가 밑트임에 있다 이런 느낌으로 제일 진한 컬러 그대로 사용을 해서 이 눈 뒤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넓게 발라준다는 느낌? 안쪽을 전부 다 채워주시면 되거든요. 약간 저희가 여기 위에 라인하고 그려준 거랑 연결되는 이런 느낌? 이렇게 해주면 진짜 이쪽보다 훨씬 눈이 더 순둥순둥한 이런 느낌이 나죠. 짜자자자자 짜자잔. 그 다음에 이제 이 같은 컬러로 눈 앞머리 점막도 살짝 더 딥하게 채워줄 건데 앞쪽 점막 위주로. 다음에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지금은 눈이 또 약간 너무 순둥한, 너무 처진 느낌이 있잖아요. 그래서 아이라인으로 살짝 이제 또 포인트를 줘볼게요. 이 정도로 아주 살짝 내려서 빼주다가 그것도 너무 길지 않게 이 정도? 그러니까 내리다가 살짝 뿅 이렇게 빼는 느낌. 그런 다음에 또 포인트는 이거를 위쪽으로 해서 연결을 해주면서 두께감을 주는 게 포인트예요. 약간 요 눈동자 끝나는 지점 있죠? 거기서부터 요 끝에를 약간 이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어서 이 안쪽을 두껍게 메꿔주는 거예요. 점막까지 해서 그리고 끝은 살짝 이렇게 또 뾰족하게 손톱으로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주면은 눈이 또 막 너무 처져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내려오면서 일자로 옆으로 길어 보이는 이런 느낌이 딱 나서 아주 너무 예뻐 보이는 느낌이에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눈 전체 점막까지는 다 또렷하게 채워줄 거예요.
이렇게 채워주고 이 앞쪽 점막까지도 또렷하게 여기 중간 정도까지만 이렇게 채워줄게요. 자, 일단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그려주니까 어떤가요? 확실히 아까 눈이 너무 막 처져 보였는데 지금은 그런 느낌이 안 나고
뭔가 진짜 약간 적당히 조화롭게 눈이 밑트임되면서 이렇게 순둥하게 예쁜 느낌으로 변했죠.
자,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 제일 밝은 화이티한 느낌의 펄 있거든요. 요거를 붙여서 여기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 느낌으로 밝혀줄 거예요. 이렇게 밝혀주면서 아래까지 슬쩍 이렇게 연장이 되게 이렇게 해주면 확실히 조금 더 눈앞이 더 시원하게 트여 보이거든요. 이쪽이랑 이쪽이랑 이렇게 해주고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 조금 자연스럽게 해볼게요. 일단 이렇게 생긴 coringco no glue 제품 사용해줄 거고 여기 너무 눈 앞머리서부터 이렇게 따다다다 붙이는 느낌이 아니라 눈동자 요거 시작점에서부터 이렇게 자연스럽게 조금 뭔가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한번 빠르게 좀 붙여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속눈썹을 붙였는데 이게 너무 약간 좀 얇아가지고 티가 잘 안 나서 이 마스카라로 가볍게 쓸어서 마무리를 좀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주니까 살짝 존재감이 좀 생겼죠? 근데 약간 너무 화려한 느낌은 아니게 이렇게 조금 청순한 느낌으로 마무리를 해주고 언더래쉬도 몇 가닥만 붙여볼게요. 눈동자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꾹 한 가닥 붙여줬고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눈매 따라 이렇게 올라가서 붙이는 게 아니고 일자로 트여준 그 밑에 라인으로 다시 한번 밑트임을 한 번 더 강조하는 느낌이에요. 이게 한 개, 두 개 이렇게 일자로 지금 밑트임 라인이 살짝 더 생기는 이런 느낌? 자, 여기 끝에 여기 하나까지 해서 약간 눈이 이렇게 또 일자로 라인이 생긴 것처럼 해서 언더 속눈썹까지 붙여줬습니다. 일단 아이 메이크업은 이렇게 약간 청순갸루 느낌으로 이렇게 딱 해준 다음에 일단은 이 제품 약간 속광 블러셔 느낌 나는 이 컬러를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의 퍼프에다가 약간 이 눈 쪽이랑 연결이 되게끔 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는데 코 아래까지 내려가지 않도록 지금 약간 양 조절을 살짝 실패한 듯한 느낌이 나긴 하지만 이렇게 해주면 뭔가 좀 더 얼굴도 더 샤프해 보이면서 광대뼈가 약간 좀 눌러지는? 좀 들어가 보이는 그런 효과가 나요. 그리고 코끝까지 살짝 요 붉은기를 약간 같이 연결을 해주면 조금 더 귀여울 것 같아서 이렇게 이게 약간 또 이렇게 광이 도는 그런 느낌이라 해주면 코끝에도 이렇게 광이 같이 연결이 되게 약간 이렇게 얼굴에 광이 싹 나면서 뽀동뽀동한 이런 느낌. 그 다음에 제가 약간 생략했던 게 있어가지고 요 파우더를 좀 발라줘야 되는데 광이 날 부분은 그대로 살리고 죽일 부분은 좀 뽀송하게 죽여주는 게 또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. 이마 부분은 광을 이렇게 뽀송하게 딱 얼굴 중앙 요 부분만 광을 좀 살리고 나머지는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인중에서부터 이렇게 턱까지는 다 뽀송하게 활자주름까지. 그러면 여기가 조금 더 이 속광 블러셔 한 부분이 더 도드라지면서 이렇게 딱 예쁘죠? 피부 표현이 훨씬 더 지금 예뻐졌어요. 이 colorgram 하이라이터를 저희가 아까 이렇게 C자로 좀 음영을 줬잖아요. 그거 안쪽으로 해서 한 번 더 이렇게 전체적으로 C자 라인을 그려준다는 느낌. 이렇게 해주면요, 콧대가 훨씬 훨씬 더 강조가 되거든요. 이 어두운 부분하고 밝은 부분이 완전 대비되는 느낌으로 이렇게. 그리고 눈 앞머리 쪽 이쪽이랑 코끝을 한 번 더 강조를 싹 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 아래까지 전체적으로 한번 밝혀주는 느낌. 자, 이렇게 해주면 얼굴이 완전 입체감이 있으면서 조금 더 생기 있어 보이는 이런 느낌. 피부도 훨씬 좋아 보이고. 이 정도에다가 싹 포인트를 준 다음에 약간 입술을 좀 이렇게 확장시켜줄게요. 그냥 전체적으로 입술 윗라인을 전부 다 따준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위로 확장된 거 지금 보이시죠? 여기 이 꼬리까지. 입술 요 밑에 라인도 더 도톰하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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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각지는 느낌. 사실 저도 원래 이렇게 오버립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약간 <laughs> 이렇게만 보면 너무 아따맘마 같긴 하거든요. 근데 립을 좀 컬러를 발라주면 괜찮아져요. 약간 튤립 같은 느낌의 로즈 한 방울? 이런 느낌. 하면서 여기 라인을 살짝 풀어주듯이 이렇게 블렌딩을 더 해줄게요. 어떤가요? 이렇게 해주니까 확실히 조금 그 아따맘마의 느낌이 좀 덜하죠. 그리고 또 이 광택감 보이시나요? 이 탱글탱글 쫀쫀한 느낌. 근데 또 되게 투명하게 올라오고 입술이 답답하지가 않아서 아주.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서 하나 더 완전 좀 자연스러워지는 걸 원하신다면 여기 이쪽에 있는 요거 살짝 묻혀서 이렇게 하면 약간 입술이 오동통하게 조금 그라데이션 들어가면서 이렇게 좀 블러 처리한 듯한 이런 느낌 끝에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입술 안쪽에다가 한 번 더 마무리로 이걸로 살짝 더 이 탱글쫀득한 그런 젤리 같은 제형을 좀 더해주면서 약간의 그 로즈빛을 더 가미해서 예쁘게 이렇게 입술이 아주 쫀쫀 탱글해져요. 약간 컬러감이 되게 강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 제형을 좀 더해주면서 그라데이션이 샥 되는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예쁩니다. 자, 일단은 메이크업은 다 완성이 됐는데요. 이 뭔가 스타일링까지 조금 더 여자력 만렙의 느낌으로 한번 변신을 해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짜잔! 어떤가요, 언니들? 약간 제가 평소에 보여드렸던 모습하고는 정말 다른 느낌이지 않나요? 헤어스타일도 이렇게 애견력이 조금 넘치는 느낌으로 가르마랑 긴 생머리까지 연출을 해봤습니다. 청순하면서도 성숙하고 약간 여자력이 만렙인 듯한 느낌의 메이크업은 된 것 같아서 나름 굉장히 만족스럽거든요. 그래서 한 번쯤 집에서 화장놀이 하면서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 더 말랑말랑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